온라인 커뮤니티에 남탕을 불법 촬영한 영상물이 올라오자 이를 강력히 처벌해달라는 국민청원이 시작됐습니다. 지난 십구일 트위터에 "나 남탕 구경할 수 있는데 발견함"이라는 글이 올라왔는데 목욕탕과 연결된 문틈으로 들여다본 남탕을 촬영한 영상도 함께 게재됐습니다. 사진에는 남탕에서 목욕 중인 나체 상태의 어린아이와 남성들의 모습이 적나라하게 담겨 있으며 글쓴이는 남성의 성기를 거론하며 조롱하기도 했습니다. 남탕 몰카 영상이 올라오자 남탕을 무단으로 침입해 불법 촬영하고 그것을 당당히 모두가 볼 수 있는 에스엔에스에 게시한 범죄자를 처벌해달라는 국민청원으로 이어졌습니다. 앞서 지난 오월에도 남성혐오 커뮤니티에 목욕탕 내 알몸 상태의 남성들을 모자이크 없이 그대로 노출시킨 영상과 남성을 성적으로 비하하는 글들이 게재돼 경찰이 수사에 나선 바 있습니다.